<laughs> 안 켜지는 것 같아요 왜안 <laughs> 켜질까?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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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러워 <laughs> 네, 안 켜지는 것 같아요 마이크가 그래가지고 근데 저희가 원래 저희가 이거를 하려고 했다가 핀들, 형님, 이거 너무 빡세다 골반 <laughs> 나간다 해가지고 안 했는데 가리시면 <laughs> 혼자 떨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<laughs> 딱 봤는데 아주 멋있어요 괜찮죠? <laughs> 언니들 쓰러져요 안 괜찮지 안괜찮 같아 이거라면 언니들 쓰러져 뭐할것 같아요? a 러 What? What? w 잖아요뭐 파워풀, 뭐 섹시, 큐티, 뭐 청순, w h 청순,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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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예맞습니다세인이들허 네, 어. 봉이에 어. 되는데. 봉이에 되는데. 한분 망했다는 거예요. 아. 어. 어, 틀 좋아요? 좋아요 <laughs> <우리의 웃음> <또, 웃음> <또, 되게 웃음> <laughs> 바로 갈게요. 숨소리 들린다요.